세종특별자치시의회 의장 상병헌입니다. 먼저 바쁘신 와중에도 참석하시어 자리를 빛내주신 언론인 여러분, 그리고 온라인 생중계에 함께 해주고 계신 시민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국회 세종의사당 설치를 위한 국회 규칙이 국회 운영위원회 전체 회의에 상정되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우리 시의회 의지를 담아 의결한 국회 세종의사당 설치를 위한 국회 규칙 조속 제정 및 의정연수원 확대 설치 건의안 등 의정활동의 결과이며 삼십구만 세종시민 여러분께서 국회 세종의사당이 설치될 수 있도록 꾸준히 힘을 모아주신 덕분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직도 국회 운영위원회 운영 개선 소위에 계류 중이어서 본회의 의결까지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 우리 의회도 조속히 규칙안이 처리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과 함께 대통령 제이 집무실 설치도 원활하게 추진되어 국가 균형 발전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이월 이십칠일 지방자치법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하여 지방의회가 세종시 산하 지방공사 사장, 지방공단 이사장, 지방출자 출연기관의 장 등에 대해 인사청문회를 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마련되었습니다. 현재 전국 열여섯 개 지방정부가 시행하고 있는 인사청문 제도를 세종시만 유일하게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번 개정안 통과를 계기로 세종시가 인사청문 제도를 도입해 산하기관장 채용의 공정성과 투명성을 확보하는 계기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팔십일 회 세종시의회 임시회 의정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주요 의정활동 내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시의회는 의원들의 의정활동 결과가 실질적 정책 이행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연구모임 등록 및 특별위원회 구성을 통해 의회가 전문성을 강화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지난 이월 이십팔일 행정연구 우수인재 활용 플랫폼 구축 연구 모임을 발족하고 이십사일에는 이천이십칠 하계 세계대학 경기대회 추진특별위원회 제일 차 회의를 개최하였습니다. 향후에도 일생활권 상가 활성화 방안에 대한, 활성화 방안에 대한 연구모임, 세종형 교육자유 특구 조성을 위한 연구모임과 자치경찰 제도 발전을 위한 연구모임 등이 활동을 앞두고 있어 활약이 기대됩니다. 이십삼일 환경복지위원회는 고향사랑기부제의 성공적인 정착 방안을 모색하기 위한 토론회를 개최하여 전문가와 시민 등 다양한 목소리를 수렴, 수렴하였고, 십사일에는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지원 협력사무소를 방문해 운영 현황과 대외활동 전반에 대한 설명과 애로사항을 청취한 뒤 국회 세종의사당 조속 설치를 위한 대외 협력 및 국회와의 협력 방안 등을 논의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세종시의 현안과 시민들의 요구사항이 의원들의 의정활동을 통해 집행부의 정책적 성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다음은 제팔십일 회, 팔십일 회 임시회 의사일정과 주요 안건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임시회는 삼월 십일부터 삼월 이십삼일까지 총 십사 일간 진행되며 시와 교육청의 행정사무감사 계획 승인과 시정질문을 비롯하여 조례안 등을 처리할 계획입니다. 이번 임시회에 접수된 안건은 총 삼십팔 건으로 의원발의 조례안 이십오 건과 집행부로부터 제출된 조례안 세 건, 동의안 일곱 건, 제이요구 한 건, 의견 청취 한 건, 보고 한 건입니다. 삼월 십일 제일 차 본회의에서는 이순열, 김효숙, 김학서, 안신일 의원님의 오 분 자유발언과 시청과 교육청의 이천이십삼 년도 행정사무감사 기간 결정 및 이천이십이 회계연도 결산검사위원 선임의 건을 처리할 예정이며, 삼월 십삼일 제이 차 본회의에서는 김현미, 김동빈, 최원석, 김현옥, 김재영 의원님의 오 분 자유발언과 김효숙 의원님의 시정에 대한 질문이 있을 예정입니다. 임시회 끝날인 삼월 이십삼일 제삼 차 본회의에서는 박난희, 유인호, 김효숙, 김현미 의원님의 오 분 자유발언과 이천이십삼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 승인의 건 및 조례안 등에 대한 심의 의결이 있을 예정입니다. 특히 이번 임시회에 접수된 세종시 출자 출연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제이육호와, 제이육호와 관련해 임원추천위원회에 관한 내용을 조례로 규정하는 것은 출자 출연기관의 자율성을 침해하지 않는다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출자 출연기관의 경영 합리화와 운영의 투명성 등을 위해 행안부 장관은 지방출자 출연법 제이십칠 조에 따라 조직, 인사, 예산, 회계 등에 대해 출자 출연기관이 공통적으로 적용해야 할 내용을 지침을 통해 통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침은 상위법령 위임에 따라 제정된 법령 보충적 행정규칙으로 대외적 구속력을 갖고 있습니다. 출자 출연기관은 설립부터 운영까지 지자체의 재정이 투입되는 등 본질적으로 동일한 성격의 기관이기 때문에 조직, 인사, 예산, 회계 등과 관련한 일반적인 기준은 동일하게 적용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본 개정조례는 기관별로 다르게 적용되고 있는 임원추천위원회 구성과 관련한 기준을 지침의 범위에서 조례로 규정하여 출자 출연기관이 공통적으로 적용하도록 한 사항으로 기관의 자율성을 침해한 것이 아닙니다. 지방공기업법 인사운영 기준을 준용할 수 있음이라는 지방출자출연기관 인사조직지침에 따라 임원추천위원회 총 일곱 명의 위원 중 단체장 두 명, 지방의회 세 명, 기관의 이사회 두 명으로 추천 인원수를 정했기 때문에 단체장과 지방의회의 견제와 균형의 원리를 반영한 취지로 볼 수 있습니다. 세종시의회는 앞으로도 시민들의 작은 목소리도 크게 듣고 내실 있는 안건 심사에 매진하여 행정감시자의 역할과 주민의 대의기관으로서 본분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